미국 정부의 현재 여러 사역들이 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소저너라는 그 크리스천 잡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짐 월리스 목사님이 Government shutdown은 unbiblical하다, 비성경적이다라는 유명한 article을 실었습니다. 그는 원래 미국은 하나님의 도성으로 우리의 미국에 정착한 그 조상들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하나님의 도성이 아닌 바빌론으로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630년에 첫 매사추세츠 colony에 20년 동안 governor를 했던 존 윈드랍이라는 governor가 마태복음 5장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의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빌어서 하나님의 도성 City upon the Hill을 꿈꾸며 미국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미국이 100주년이 되었던 July 4th 1885년도에 프랑스에서 선물로 받은 자유의 여신상은 미국이 세계의 등대가 되기를 원하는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의 모범이 되기를 원하는 귀한 선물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짐 월리스의 목사님 말씀처럼 미국은 현재 불명예스러운 것으로 현재 1등을 하는 안타까운 모습이 있습니다. 정치인의 신뢰도가 정직도와 윤리가 불명예스럽게도 반대 1등, 꼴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총기 사고가 1등이며 인구당 죄수의 숫자가 1등이며 이혼율이 1등이며 10대 임신율이 1등이며 심장병으로 죽는 사람이 1등이며 세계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1위가 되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군사나 경제는 여전히 1등이지만 윤리적인 측면으로 하나님의 도성, 성경적인 모습과는 반대로 바빌론, 정욕과 탐욕으로 자기의 신념, 파당을 위해서는 전체의 이익까지도 감속해 하는, 우리 어떤 어르신이 그 말씀 하더라고요. 미국에 처음 왔을 때 미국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라고 한탄하는 말씀을 들었는데 점점점 바빌론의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피조물의 아름다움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바빌론으로 가는 이유는 시대와 문화를 초월한 인간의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에 우리의 가장 신앙을 방해하는 두 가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죽음에 관한 말씀이며 두 번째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탐욕적인 삶을 하게 하는 탐심에 관한 말씀입니다. 일찍이 이것은 구약의 큰 두 가지 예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은 아브라함이 땅에 기근이 들어 애굽에 내려갑니다. 이때 애굽 사람이 자기를 죽일 것 같은 죽음의 공포가 그를 엄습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고 약속이 있었고 자손에 대한 축복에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호와 안내를 포기한 죽음에 대한 두려움 가운데 아브라함은 사라를 아내가 아닌 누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는 13절에 이렇게 죽음에 대한 공포를 고백합니다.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리라. 죽음의 위협, 생존의 위협 가운데 신앙의 삶을 살지 못하고 믿음을 포기하고 죄 가운데로 보는 아브라함의 그 죄와 허물이 그렇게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역사를 통해 죽음은 우리에게 가장 큰 걸림돌이 됩니다. 미래의 두려움, 내가 삶을 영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의 가정의 미래, 교회의 미래, 사회의 미래가 두려움 가운데 엄습하게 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아닌 나의 거짓과 나의 능력과 나의 술수와 지혜로 말미암아 살고자 하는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 때 우리는 탐욕이 우리의 믿음의 가장 큰 걸림돌 중에 하나로 작용을 합니다. 열왕기상 21장에 보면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 왕이니까 모든 권력 아닙니까? 왕조 시대에는 왕이 최고인데요. 그에게 평민이었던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자 하는 탐욕이 생기게 됩니다. 근심 가운데 있는 이 왕의 마음을 더 악한 아내인 이세벨이 나봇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아합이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왕이 백성의 재산을 차지하고자 하는 탐욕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은 이것을 보시고 진노하셔서 아합과 이세벨을 심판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며 우리에게는 죽음의 공포, 그리고 이 세상에 살아갈 때 더 갖고자 하는 탐욕이 우리의 믿음의 걸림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두 가지에 대해 누가복음에서 오늘 12장의 권면으로 우리에게 너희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두 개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첫 번째, 죽음의 두려움에 대해 예수님은 5절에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을 권세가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두려움의 대상을 세상이나 권력, 우리의 육신의 죽음을 위협하는 자에게 두지 말고 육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영생과 영벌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려움의 대상을 두라라는 것입니다. 죽음, 미래에 대해 염려하지 말고 참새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아시고 또 내일 아궁이에 사라지는 들풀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며 어떠한 위협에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택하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죽음에 관한 말씀은 매우 짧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탐욕, 탐심에 관한 말씀은 상당히 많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3년여의 공생애의 짧은 기간을 사셨는데요. 가장 많은 주제가 재물에 관한 말씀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관한 말씀은 11% 정도 됩니다. 그러나 재물에 관한 말씀은 18%를 할애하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고 재물에 관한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잡혀있는지에 따라, 우리의 삶이 어떻게 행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영생과 영벌이, 심판이 나누어지게 된다는 심각성을 아셨기 때문에 재물에 대해서는 많은 가르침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형제 간의 유산 싸움으로 비롯되었습니다. 일찍이 구약의 하나님은 신명기 21장 17절에 장자가 차자에 비해 두 몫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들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항상 장자는 다른 아들에 비해 두 배의 더블 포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13절에 보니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어 주소서라고 말한 것입니다. 본문에 나온 유산은 어떤 그 돈, 코인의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땅, 유업에 관한 그러한 말입니다. 요세퍼스의 1세기의 역사에 보면 당시의 땅은 약 귀족과 종교 계급 10%에 해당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동생은 아마 부모님의 유산, 상당히 부자였는데 유산에 관한 분쟁이 형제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라고 여기에 판단을 거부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탐심을 버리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탐심은 형제 자매도 이렇게 싸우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형제 간뿐입니까? 친구 사이도 싸우게 합니다. 부모와 자녀 간에도 나누게 하는 것이 재산에 관한 탐심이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8월에 가장 큰 인도 역사상 큰 유산의 싸움이 종지부를 찍게 되었습니다. 21년 동안 하린다 싱브레라고 하는 남부의 토였는데요. 막대한 재산을 남기고 죽게 되었습니다. 21년 전에 그가 남긴 유서의 내용이 진짜인가 아닌가가 가족 간의 분쟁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21년 후에 그 딸이, 여기 사진에 나온 이 딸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4 billion 달러, 굉장히 큰 재산이죠. 4 billion 달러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21년 전에 사실 하린다 싱브레가 남긴 유산은 11 billion 달러였습니다. 유산 상속의 싸움이 있는 동안에 7 billion 달러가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21년 동안의 분쟁을 하는 동안 분쟁에 참여했던 식구 3명이 죽게 되었습니다. 너무 길게 되어 그만 죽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작은 액수로 이 딸에게 오게 된 것입니다. 탐심이 없었다면, 분쟁이 없었다면 더 많은 돈이 유익하게 가정과 가난한 인도의 사람들을 위해 쓰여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규모의 10배가 되는 그러한 돈이 현재 이병철 삼성가에 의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12년 동안의 분쟁의 싸움 가운데 대한민국 국민, 세계의 사람들은 의아해합니다. 30조이면 0이 몇 개입니까? 상당히 많습니다. 세우자보다 이 돈 가지고 잘 화목하게 국가 발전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쓰면 좋을 텐데 서로 형제간에 이 계보만 봐도 복잡합니다. 30대 기업 안에 6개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서로 화목하게 지내면 좋을 텐데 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 탐심, 형제간을 싸우게 하고 마음이 거기에 쏠리게 되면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탐심을 물리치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플레오넥시아라고 불리우는 탐심이라는 뜻은 이러한 뜻입니다. 정당하지 않게 필요 이상의 것을 더 가지려고 하는 강한 욕구입니다. 탐심이 들어가게 되면 다른 감정들을 그것이 다 빨아들이게 됩니다. 그것을 가져야만, 소유를 해야만 만족이 얻게 되는 고치기 어려운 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탐심이 있게 되면 우상 숭배라고 성경은 말을 하죠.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본인의 삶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불평과 원망과 부족함 가운데 안달하게 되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의 생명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탐심이 우리의 믿음을 떨어지게 하고 뒤로 물러가게 하고 하나님을 믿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요. 탐심이 그렇게 무서운 죄다라는 것입니다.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음에는 짧게 말씀하시지만 탐심에는 비유까지 말씀하십니다. 16절과 17절에 보면 한 부자가 그의 풍작이 되었습니다. 그 마음에 기쁨이 넘쳐야 되는데요, 이것이 근심거리가 된 것입니다. 그는 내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된 것입니다. 16세기에 종교개혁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이 보급되었지만 여전히 글을 읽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성경은 매우 먼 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텐베르그 프라적이라고 해서 평신도들이 성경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삽화가 들어가는 성경이 만들어졌는데요. 거기에 18세기에 이러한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고민하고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 수많은 소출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큰 고민, 어떻게 보면 세상의 잣대로는 행복한 고민, 재물이나 돈이 너무 많아 어쩔 수 없어 하는 그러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민을 부자 스스로가 해결을 합니다. 18절과 19절에 보면 오늘 본문에 헬라어에 보면 5가지의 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소유격인 나의라는 단어가 나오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라. 5가지의 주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옛 곡간을 헐리라. 내가 더 큰 곡간을 지으리라. 내가 여러 해 쓸 곡식과 물건을 축적하리라. 내가 물건이 마르니 내 영혼을 쉬게 하리라. 내가 물건이 마르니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리라 라고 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의 잣대에는 노후를 대비한 삶처럼 보이고 또 그 사람은 이제 걱정 없이 편히 살게 되었으니 우리가 바라는 아메리칸 드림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는, 어떻게 보면 재물적인 의미로서는 부러워할 수 있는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사람의 계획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20절에 보면 나라는 단어를 받아서 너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 해의 계획이 아닌 오늘 밤 그의 영혼을 불러가는 계획이 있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 당시에도 1세기에 어디에 가서든지 무슨 일을 해서도 내가 돈을 벌 수 있다는 그러한 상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1년을 머물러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세상의 잣대로 보면 매우 풍성한 재물이 있는, 어떻게 보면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 부자가 왜 하나님의 눈에는 어리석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부자가 왜 어리석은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과 24절에 보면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깨닫는 것이니라. 부자는 재물을 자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공의 가운데 재물을 잘 쓸 수 있는 지혜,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것을 자랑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부자의 계획 가운데는 나만 있습니다. 하나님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시며 재물 얻는 능을 주시고 풍성한 소출이 있도록 해와 비와 수많은 것들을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빠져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재물을 자기 자신에게만 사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라. 이웃이 빠져 있습니다. 그 일을 위해 수고한 사람들, 이 일을 통해서 내가 나누어줘야 되는 사람들. 요셉은 이집트에서 풍성한 곡식이 7년이 있었을 때 그것을 쌓아두어 사람들에게 나누어줬던 것과는 달리 이 사람은 쌓고 자기 혼자 먹고 마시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사람은 행복의 근원이 곡식과 물건이라는 탐욕에 있음을 탐욕이라는 것으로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행복의 근원이 재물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또한 가장 큰 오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오늘 데려가는 것인데 이 사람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인 양 착각하며 계획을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이 야, 너 참 어리석다라고 말한 이 단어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시편 14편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도다라고 했습니다. 부자는 하나님이 없다는 듯이 자기의 인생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 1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미래에 대한 어떠한 것도 재물을 의지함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과 22절에 보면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미련해져서 자기가 평생 이 땅에서 먹고 살량 영원한 계획 가운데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혜롭다 생각하는 그의 마음은 매우 미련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이 결론을 주의 깊게 보기를 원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이가 탐심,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인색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함으로 나타나지 않고 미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거슬리는 자기 뜻대로 사는 자가 곧 탐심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1966년에 당시 세계의 최고 부호로 불림을 받은 것은 오일 타이쿤이었던 존 게리라는 사람입니다. 존 게리는 엄청난 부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타인들에게, 사람들에게 매우 인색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헨리 8세가 살던 영국의 궁전을 구입하게 됩니다. 22에이커의 방이 20개가 되는 그러한 궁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고 하는 손님들, 일하는 사람들이 전화를 많이 쓴다고 하여 온 궁전에 하나의 공중전화를 설치했다고 합니다. 그는 사랑을 돈으로 사기를 원했습니다. 첫 번째 결혼에 실패한 후에 두 번째 사람에게 결혼 생활에 행복하게 해준다면 내가 100만 불을 주겠다고 합니다. 두 번째도 실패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다섯 번의 결혼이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크리스마스 파티에는 5명의 부인을 다 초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화목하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사람의 인색함은 손자가 납치되었을 때 나타납니다. 1973년도에 손자 게리 3세가 이탈리아에서 로마에서 납치가 됩니다. 탈취범들은 돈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존 게리 이 할아버지는 나에게는 손자 14명이 있는데 만약 너에게 돈을 주게 되면 곱하기 14, 14배를 다른 사람들이 다 나에게 요구하기 때문에 돈을 줄 수 없다고 거절합니다. 첫 번째는 17 밀리언 달러, 1700만 불을 요구했는데요. 그러다가 시간이 7월이었는데 11월까지 4개월이 가게 됩니다. 그리고 11월 달에 오른쪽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탈리아 마피아들이 귀를 잘라 이 사람에게 보내게 됩니다. 보내게 되었을 때 그는 급기야 돈을 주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당시 tax deductible의 가장 최고인 2.2 밀리언 달러만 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여기에 온 식구들이 분노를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위한 펀드가 모아져서 300만 불이 채워져 이 아이를 구출을 하게 됩니다.
손자가 할아버지께 찾아와서 왜 나에게 돈을 붙이지 않았느냐 따지기를 원했지만 평생 동안 이 손자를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에 큰 충격을 받아 손자뿐만 아니라 많은 식구들이 재산에 대한 생각을 달리하게 됩니다. 1976년도에 존 게리가 죽게 되었을 때 아들은 그의 재산의 약 80%를 도네이션을 하게 됩니다. 오일 회사는 러시아에 팔게 되고, 그리고 오늘날 말리부에 있는 존 게리 뮤지엄과 트러스트가 세계에서 가장 큰 사람들을 도와주고 사람들의 교육에 무료로 하게 되는 자선단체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수많은 하나님의 재정의 축복이 있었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공급의 은혜를 주셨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주위를 돌아보지 못하면 우리는 탐심의 그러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32절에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존 게리는 돈이 아까워 reluctantly 겨우 돈을 주고 나중에 그것도 이자를 받기를 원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든지 간에 돈으로 결혼을 사기를 원하고 자기의 행복을 돈으로 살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아무것도 아까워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32절에 보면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유업을 하나님이 인색해하거나 아까워하거나 이게 제대로 줄 가치가 있는가 계산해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유산을 그냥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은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을 위해 화목제물로 아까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래에 대한 염려, 특별히 건강, 죽음, 우리에게 때로는 공포를 안겨줍니다. 특별히 그것과 신앙을 선택하라는 그러한 선택의 과정 가운데 우리의 신앙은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생과 영벌로 심판하시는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탐심, 형제간도 나누게 하고 성도간도 나오게 하고 교회가 오늘날 몰락하는 가장 큰 이유, 또 하나님의 도성으로 세운 이 나라가 바빌론으로 떨어지게 하는 가장 큰 이유, 탐심. 모든 탐심을 예수님은 물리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물리치라고 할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0절과 21절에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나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두 번째 세대인 크리스천들에게 히브리서 13장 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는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위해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 앞에 부요하지 못한 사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쁨으로 주시며 돈을 사랑하지 말고 내가 너희를 지키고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풍족하게 공급하여 주니 너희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탐욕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나아가라라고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이 탐욕으로 물들고 이 세상이 두려움으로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어떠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을 선택하고 우리의 보물을 하나님께 쌓아두는 하나님의 참된 하나님께 부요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에 부요한 유산을 받은 우리들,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며 영생을 주신 하나님께 어떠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자와 같은 어리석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빠져버린 계획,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인 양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탐욕의 그러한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우상숭배의 이 탐욕을 성령의 불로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주시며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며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이 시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부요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신 말씀.